안녕하세요, 나둥이들 나탈리입니다. 어, 애들 어린이집 보내고 여기 뒤에 있는 언니랑 <laughs> 여기는 어, 쌍둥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예요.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그래서 저희는 내일을 위해서 힐링을 하고 왔어요. 내일이 주말이거든요. 여기 카페가 남양주 카페 워너비 해피라는 데인데 되게 조용하고 view도 너무 좋고 그래서 완전 힐링 되고 있어요. 저는 생강차 마시고 있어요. 지금 시간에 어, 사람이 없어가지고 제가 What's in my bag을 찍으려고요. 어! 가방이 진짜 커요. 엄청 크죠? 이게 원래 애기 기저귀 가방이에요. 제가 평소에 들고 다니는 가방은 따로 있어요. 음. 인스타에서 자주 보여드렸던 그 가방은 평소에 자주 들고 다니고, 이거는 이제 일할 때 아니면 레윤이랑 여행 갈 때 되게 튼튼해요. 엄청 예쁘고 심플하고 엄청 엄청 튼튼한 가방이에요. 그래서 엄청 많이 들어가요. 가방이 막 무거우면 이렇게 여기가 찢어지고 그러잖아요. 절대 안 그래요. 그리고 여기 이니셜 엔비라고 이니셜이 있거든요. 나탈리 데이라고 써있고, 그리고 여기 주머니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뭐 쉽게 카드 이런 거 집어넣을 수 있고 되게 이뻐요, 가방이. 그래서 안에 뭐 들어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방은 핸드폰으로 촬영하려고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주머니가 있네요. 기저귀 가방으로 안 사용해도 이 파우치가 너무 진짜 정리해주기 너무 좋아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일 먼저 보이는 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책은 제가 인스타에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이 책을 읽고 싶어도 시간이 없어요. 레윤이 어린이집 보내면 제 다른 할 일을 해야 되고, 그래서 이런 자유로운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가 이런 카페 올 때 꼭 들고 다녀요. 그래서 뭐 제가 이제 편집을 끝나든 뭐 카페를 오면 이런 자유로울 때 잠깐 책을 읽는 걸 좋아해가지고 네, 되게 쉬운 책이에요. 이 책을 읽으면서 좀 많이 배우고 있어요. 이 정도 거리가 딱 좋다. 그래서 이 책 빨리 읽고 이제 거의 다 읽어가지고 이 책 다 읽고 다른 책도 괜찮은 책 있으면 추천드릴게요. 이거 레윤이 때문에 케이스를 해놨어요.
케이스를 해놓고 맥북, 제가 편집할 때 제일 무거운 <laughs> 맥이요. 핸드폰 이어폰인데 저 이거 빨리 버리고 이번 생일날 어, 그거 사려고요. 에어팟. 맥북 이어폰. 좀 다르더라고요, 이게. 이게 달라가지고 맥북이랑 핸드폰 이어폰이 따로 있어요. 맥 충전기, 핸드폰 충전기. 제가 그 안경 가게 가서 이 선글라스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냥 구매한 선글라스인데 이쁘죠? 그래서 운전할 때 눈이 부실 때 선글라스 껴줍니다. 괜찮죠? 되게 심플하고 유행 타지 않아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지갑. 음, 제 지갑, 레윤이. 그리고 차키. 더울 때 아니면 머리가 거슬릴 때 이 헤어핀으로 머리 고정해줘요, 이렇게. 그래서 너무 이쁘죠? 제가 블랙이랑 화이트 좋아해가지고 마스크. 음, 마스크 필수. 저 어저, 엊그저께 백신 맞았어요. 화이자 백신. 칫솔을 꼭 들고 다니는 이유가 제가 교정을 했었잖아요. 지금은 이제 방송 촬영 때문에 잠깐 뗐는데 제가 교정을 하고 너무 불편한 거예요. 뭐만 먹으면 이빨에 끼고, 그래서 먹고 나서 계속 이빨을 닦아줘야 돼서 이, 이거 칫솔을 갖고 다녀요. 제가 좋아하는 파우치예요. 되게 심플하고 이쁘죠? 제가 저번에 What's in my bag 때 보여드렸던 파우치예요. 혜선 언니가 소개해준 제 파우치입니다. 아이섀도우, 이거 롬앤드 아이섀도우, 제가 맨날 사용하는 아이섀도우예요. 이거 쉐딩 해주기도 편하고 아이라이너 그려줄 때도 편하고 이 펄도 너무 좋고 이거 하이라이터 되게 작고 제가 필요한 것만 딱 들어가 있어서 짱 좋아요. 이것도 롬앤 거네요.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롬앤, 어, 볼터치. 이게 진짜 좋은 게 여기에 퍼프가 있어. 너무 귀엽죠? 그래서 볼터치 퍼프예요. 저 요새 저 이 색깔에 빠져가지고 뭔가 보라색 립이랑 보라색 볼터치를 진짜 좋아해요. 너무 예뻐. 그리고 선크림. 이거는 이제 제가 운전을 해가지고 손 안 타기 위해서 막 손에다 발라주고, 최애 립밤 에스포랑 향도 좋고 입술 촉촉하게 만들어주고 입술도 이쁘게 만들어주고 음, 패키징도 이쁘고 진짜 가-, 추천드려요 이거. 뷰러. 저는 뷰러 필수. 어, 화장을 안 해도 뷰러는 꼭 해줘야 된다. 이거 뷰러 괜찮아요. 저는 시세이도 뷰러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딱 눈에 다 잡아주고 이 뷰러 좋아요. 이거 올리브영에서 팔아요. 그 다음에 피임약. 어, 저 피임약 먹는 이유가 피가 계속 출혈이 많아가지고, 어, 산부인과 갔는데 피임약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피임약을 처음 먹는데 이 피임약 머시론? 어, 머시론 되게 유명한 피임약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계속 출혈이 있어가지고 스트레스 받고 그랬었는데 이거 먹고 출혈도 없고 생리도, 어, 딱 정확히 하고 이제 생리도 언제 하는지도 알고 하니까 이게 너무 진짜 저한테 너무 <laughs> 너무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출혈이 이런 거 있으면 산부인과 가서 한번 상담 받아보세요. 향수! 이거는 메리미 향수예요. 그리고 손소독제, 쿠션. 오늘은 클리오 킬커버 파운드웨어 쿠션. 이거 어저께 구매해가지고 한번, 한번 사용해봤는데 괜찮아요. 그래서 이거 새로 나왔다고 해가지고 이것도 한번 사용했는데 그냥 다 비슷한 것 같아요. 맨날 막 새로 나왔다, 클리오 새로 나왔다, 신제품이다 하는데 거기서 거긴 것 같아요. 그냥 다 비슷하고 좋아요. 클리오는 그냥 어떤 피부 타입에도, 어, 괜찮은 쿠션이어서 음, 추천드려요. 이거 괜찮아요. 그래서 패키징도 이번에 마음에 들어요. 제가 맨날 이것만 발라줘요. 제가 라이브 방송했을 때도 많이 알려주셨, 알려줬는데 이거 진짜 색깔 너무 예뻐요. 쿨 톤이신 분들은 진짜 꼭 사세요. 이거는 제가 이제 입냄새랑 좀 향이랑 냄새 이런 걸 되게 민감해해요. 그래서 저는 그게 신경 쓰여서 이걸 항상 들고 다니거든요. 이거 가글. 가글이랑 그리고 입냄새 뿌리는 민트. 이거 진짜 좋아요, 이거. 제가 민트 스프레이를 많이 사용해봤는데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이제 마지막은 이거. 이거는 이제 아이스브레이커스라고 사탕인데 제가 이런 사탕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제가 이제 운전을 하니까 자주 졸리더라고요. 이제 운전하는데 막 미쳐버리겠는 거예요, 졸릴 때. 근데 제일 좋은 방법이 먹는 거더라고요. 뭐 껌 같은 거, 사탕. 이게 뭐 먹으면 조금 덜 졸리더라고요. 그래서 졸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사탕을 먹어줘요. 그래서 항상 들고 다녀줘야 돼요. 운전하는 날은. 안 하면 어, 뭔가 불안해. 왜냐면 저는 운전할 때 자주 졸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딸기 맛. 네, 이렇게 해서 제 가방 소개는 다 끝났고요. 어, 제가 남양주 카페 온 김에 한번 view를 보여드릴게요.